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웨이평가연구소의 이만기 소장입니다. 여러분 오늘 9월 모의평가 실시하셨죠? 어떻게 보셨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대체로 교사들과 강사들의 평가는 지난 6월 모의평가와 이번 수능시험과 차이를 비교해 볼 때 대체로 쉬운 것으로 이렇게 파악하고 있는데요. 국어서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는 역시 지난해 수능이나 6월 모의평가도 쉽게 출제가 됐는데 뭐 큰 차이가 없었고요. 또 EBS 체감 연계율이 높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온 지문 자체들이 시각자료의 상하 보완 글 읽기, 그리고 공정거래법, 표시광고법 얘기서부터 블록체인 기술 등등 시사와 연관있는 지문들이 많이 출제가 됐고요. 또 대체로 EBS 연계가 됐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나왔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소설도 낯설지 않아요. 다만 이제 고전 수필 정도 하나가 좀 낯설게 출제가 됐고요. 또 화법과 작문이나 언어와 매체는 그저 그런대로 쉽게 출제가 된 것으로 이렇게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언어 품사의 통용 문제가 조금 좀 어려웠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국어는 지난해 수능과 올해 6월보다 쉬운 것으로 대다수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쉽고 어렵고는 여러분 개인적으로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볼 때는 쉽다고 하지만 여러분을 볼 때는 어려울 수 있어요. 수학의 경우도 공통 과목의 난이도도 작년보다 쉽게, 그리고 선택 과목 난이도는 비슷하거나 쉽게 출제가 되었다고 선생님들이 판단하고 있고요. 또 소위 공교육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킬러 문항도 여전히 올해는 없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요, 수학이 어려웠던 이유가 고난도 문항이 없어도 중간 난도의 문항이 어려웠었는데 이번 9월 모의평가는 중간 난도의 문항도 쉬웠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계산 문제가 적었고 익숙한 형태의 문항들이 나오면서 체감 난도가 낮았을 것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늘 나오는 것들, 다시 말하면 도형을 이용해서 등비급수를 구했던 미적분 문제가 출제되지 않았고요. 또 문항과 도형을 이용해서 삼각함수를 구하는 문항도 모두 출제가 되지 않아서 계산 과정이 복잡하거나 골치 아픈 문제들을 다 뺐기 때문에 역시 여러분들 쉽게 풀었다고 생각은 되지만, 그러나 수학을 못하는 친구들은 여전히 못 풀었을 것 같고요. 또 그러면서도 약간의 변별력 있는 문항을 출제해서 아마 이런 식으로 수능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영어인 경우는 지난 그 6월 모의평가가 무지하게 어려웠죠. 1.47% 1등급 비율이 그래서 어려웠기 때문에 이번 수능 모의평가에는 대체 쉬운 것 같습니다. 아마 선생님들이 예상하기로는 거의 1등급 비율이 10%에 가깝지 않겠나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또 문제들도 어디서 보았던, 기출문제도 어디서 보았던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아마 수능이나 6월 모의평가에 비해서 1등급 비율이 대폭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또 늘 어려웠던 빈칸 추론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다는 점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이제 과학탐구와 사회탐구는 과목별로 다릅니다. 그러나 대체로 과학탐구인 경우는 여전히 기출문제에 대한 그 리바이벌이 굉장히 심했고요. 또 자료제시가 나왔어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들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보통 작년 수능에 비해서 물리와 화학은 쉽게, 생명과학과 지구과학은 비슷하게 출제되었다는 것이 강사들의 평가였습니다. 사회탐구는 사실 지난해 수능보다는 쉬웠습니다만은 6월 모의평가보다는 다소 어렵게 나오면서 중간 난도의 문제들이 많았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아주 간단하게 모의평가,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사탐, 과탐에 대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 올해 공부 열심히 하셔서 이 9월 모의평가처럼 올해 수능도 쉽게 풀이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특강 마칩니다. 고맙습니다.